Hi guys, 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오랜만에 좋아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안산, 네, 경기도 안산이 아니라 서울에 있는 안산을 찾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되게 가깝더라고요. 서대문구청에 주차를 하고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이 백패킹 배낭 안 메고 올라가니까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한데, 여기는 오늘 등산을 잠깐 가볍게 하러 왔고요. 아, 그래도 마스크 쓰니까 벌써 숨차네. 여기가 서울 안에 있는데 제가 이름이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메세타쿼이어? 이런 숲 있잖아요. 서울 산인데 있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표지판을 보고 현재 위치가 여기고, 제가 가고 싶은, 네, 메세타가 아니구나, 메타세콰이어 숲, 여기를 가고 싶으니까 여기를 가야 되고요. 정상이 여기네요. 우선 오른쪽으로, 안산의 대표 수종으로, 보행약자도 산림욕을 즐기며 편안하게, 되게 쉬운 산이란 얘기죠. 가보죠. 네. Let's go! 야, 오늘 근데 간만에 진짜 날씨 좋네요. 도착했으니까 왼쪽으로. 주말이라서 네, 사람 등산객들이 좀 계시네요. 오, 저기, 오, 와. 근데 여기 되게 좋은데요? 그냥 천천히 산책하듯이 걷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긴 것 같아요. 와, 대박. 와, 한번 보시죠. 와, 길 여기 너무 좋은데요?
아, 서울 안에 이런 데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야. 아. 와, 여기 너무 좋은데요? 아, 저 완전 마음에 들어요. 와, 이런 데가 있었다니. 와, 이 나무는 엄청 두껍네요. <laughs> 아, 여기 되게 좋네. 왠지 <laughs> 이쪽으로 가보고 싶은데 아까 여기서 그 어르신들이 내려오셨거든요. 근데 우선 데크 길로 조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앉아가지고 가만히 멍 때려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해요. 다시 마스크를 쓰고 조금만 더 가보죠. 와, 여기 숲이 더 장난 아닌데요? 호. 아, 숲속 무대로 와버렸구나. 반대로 왔어요. 원래 생각보다. 뭐 여기도 나쁘지 않았으니까 여기 뒤에가 숲속 무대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다시 저는 처음에 생각했던 목적지로 다시 가보죠. 뭐 쉬워요. 길이 쉬워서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한가운데도 있고, 뭐 물론 이 데크를 처음 만들 때 어떻게 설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나무들을 최대한 살리려는 노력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다리가 있으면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맥천 약수터? 드디어 이제 <laughs> 등산하는 것 같이 오르막이 나오네요. 올라가 보도록 하죠. 아, 여기도 좋다.
와, 헐. 도착했습니다. 초록숲길. 아, 이야, 서울 안에 이런 숲이 있을 거라 생각도 못했어요. 이야, 너무 좋은데요? 와, 가끔 계속 와야 되겠어요. <laughs> 이야, 이렇게 숲속에 있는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메타세쿼이아. 정상을 올라가 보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딘지 모르겠어요. 우선 올라가 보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는 사람이 많이 없네요. 밑에 이렇게 데크로 둘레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는 사람이 좀 많은데, 야, 올라가는 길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와, 여기 명당이네요. 서울이 다 보입니다. 야, 여기가 마냥 쉽다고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길이 계속 꼬불꼬불 가는 스타일이라 생각보다 체력 소모량이, 다 왔나?
오, 다 왔나봐. <laughs> 좀 힘들다 생각이 들 때쯤 다 왔나 보네요. 아, 봉수대가 진짜 봉수대네. 무학산 동봉수대. 연기나 불을 피워서 변방의 긴급한 사정을 통신체계이다. 아, 저는 봉수대가 무슨 봉우리 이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봉수대네요. 바람이 엄청 붑니다. 아, 오늘 진짜 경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남산이랑 롯데타워까지 다 보여요. 아, 오늘 사진 찍으시는 분들 난리 났겠네. 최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참 있었어요. 경치 구경 실컷 하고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또 한 번 와야 되겠어요. 네. <laughs>